국회 본회의장에서 아주 희한한 일이 생겼는데 윤석열 사기꾼, 윤석열 사기꾼 이렇게 계속 어, 떼창 비슷하게 여로하는 그런 일이 생겼어요. 자, 진성준 의원의 국회 본회의 연설 중에 발생했던 일인데 국회로 한번 가볼게요.
문맥상은 어디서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그렇게 외친다고 여러분의 잘못된 문제, 윤석열 정권의 잘못된 부분이 묻혀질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그것이 오늘날 윤석열 정권이 국민에게 저, 버림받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모르십니까? 윤석열 정권의 인사 문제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문제이고, 여러분께서 오늘 그것을 확인해 준 자리가 오늘 바로 본회의장 아니겠습니까?
국힘 쪽에서 계속 사기꾼 사기꾼 외치고 있죠. 윤석열 한쪽에서 나오죠, 얘기가. 표정이 싹 바뀌어요.
아주 예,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하세요. 예. <laughs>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예?
<laughs> 자, 자, 바로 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국가인권위원회 위원 선출안이 있었습니다. 자, 이숙진과 한석훈 선출안인데 이숙진은 통과가 됩니다. 민주당 측에서 에, 그 추천하신 분이죠. 한석훈이 부결이 되는 거예요. 부가 백칠십삼 표잖아요. 부결이 됩니다. 처음에 민주당과 국힘 쪽에 얘기가 된 게 둘 다 통과시켜주는 쪽으로 얘기가 됐었나 봐요. 그런데 이 한석훈에 대해서 민주당 의원 중에 한 명이 에, 내부 예전에 이 한석훈이 국가인권위원회 비상임위원으로 활동을 한 적이 있었나 봅니다. 거기에 있었던 일들을 폭로를 합니다. 의총에서 폭로를 해서 도저히 안 되겠다라고 해서 어, 자율투표로 바꿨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석훈이 떨어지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 국힘위원들이 사기꾼이라는 둥 하면서 어, 반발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 떼창을 부르는 거죠. 자, 사기를 쳐먹었다. 지들한테 사기꾼이다 라고 하니까 진성준 의원이 제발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인사 스타일이 바뀌지 않은 겁니다. 쉴드를 칠 걸 치세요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외친다고 여러분의 잘못된 문제, 윤석열 정권의 잘못된 부분이 묻혀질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국힘 쪽에서 어, 사기꾼 사기꾼 음, 외치고 있어요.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제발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것이 오늘날 윤석열 정권이 국민에게 저, 버림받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모르십니까? 윤석열 정권의 인사 문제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문제이고, 여러분께서 오늘 그것을 확인해 준 자리가 오늘 바로 본회의장 아니겠습니까?
도저히 용납할 수 못하겠다. 어, 그래서 오늘 너희가 부결된 거다. 그죠?
아, 갑자기 한쪽에서 윤석열 윤석열 소리가 들리죠. 자, 민주당 측에서 윤석열 윤석열 여로하는 겁니다. 볼게요. 윤석열 윤석열 사기꾼. <laughs> 표정이 싹 바뀌죠.
아주 예 그렇게 하세요.
아주 좋아요.
그렇게 하세요. 예.
<laughs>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예?
어, 해프닝이 발생했어요. 어, 졸지에 윤석열 사기꾼이 돼버렸습니다. <laughs> 어, 저는 개인적인 생각인데 진짜로 사기꾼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laughs> 김건희도 마찬가지고 윤석열도 그러고 진짜 사기꾼스러운 그런 행동들만 합니다. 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을 비롯해서 대통령이 된 과정조차도 어, 검찰총장이 돼서 대통령이 된 과정들, 공약들 이런 것들 보면은 정말로 사기꾼에 가깝지 않, <laughs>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주 재밌는 영상이었습니다. 한동훈과 김건희, 윤석열의 관계가 정말로 최악인 것 같습니다. 자, 김규환 논설실장 씨비에스 전하는 그 소식을 한번 가볼게요.
일월하고 사월에 아 이거 얘기해도 되나?
예.
그 한동훈 대표하고 김 여사 김건희 무슨 명품백 문제로 전화 통화를 하다가 두 분이 굉장히 언쟁이 심해져서 언성이 높아져서 두 분이 할 얘기 다 합니다, 한동훈 대표가.
예. 예. 대통령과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가 대화를 했다.
근데 한 예. 예 그래갖고 한동훈 대표가 전화 확 끊어버려요. 화가 나가지고.
사월에? 사월에?
사월에 일월에요. 그리고 사월에도 대국민 담화 나올 때 그 부산에 가서 그때 부산에 계실
일월에?
네, 네.
때 의대 증원 문제 얘기할 때도 대통령한테 사퇴한다고 막 얘기할 때도 언성이 높아지는데 전화 먼저 끊어버렸다고
자, 일월 달과 사월 달 두 번을 얘기하는데 일월 달에는 김건희 명품백 사과 문제로 윤석열과 한동훈이 얘기를 하다가 열받아서 한동훈이 전화를 확 끊었다. 자, 대통령이 전화를 먼저 확 끊기가 쉽지 않죠. 사월 달에도 의정 갈등이 생겼을 때입니다. 이때도 윤석열의 전화를 확 끊어버렸다. 열받아가지고. 이, 이렇게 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사이가 안 좋은지 알겠죠. 대통령의 전화를 확 끊기가 쉽지 않죠. 이거 똘끼입니까? 결기입니까? 야, 한동훈 대단하네요. 할 말은 또 다 한답니다. 한동훈의 성격을 그대로 드러냈네요. 보니까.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그러니까 대통령도 굉장히 그런 점에 대해서 기분이 나빠갖고 그렇게 알려져
이거
열받죠.
있어요. 아니면 아니라고 얘기하시고 막 사, 아니 뭐
자, 우리 장예찬 전 최고 정보 확인해 주세요.
장예찬이 크로스 체크를 합니다.
아니 뭐 제가 이걸 확인할 위치는 아니지만 일월에 어떤 통화에서 한동훈 대표가 굉장히 강하게 역정을 내고 전화를 먼저 끊었다라는
예. 아.
자, 크로스 체크가 됐어요. 장예찬 얘기를 하잖아요. 먼저 끊었다 한동훈이.
소문은 여의도에 파다합니다.
대통령에게 역정을 냈다?
음.
네, 그리고 사월 같은 경우는 통화 여부나 뭐 이거는 제가 모르겠습니다만 어, 소위 말하는 대통령과 가까운 여당 중진 의원들에게
아. 예.
네.
그게 이제 총선을 불과 뭐 일주일, 이주일 앞둔 그 시점에도 줄기차게 나 이럴 거면 비대위원장 사퇴하겠다.
아하.
나 사퇴한다 해라. 이런 식의 본인의 비대위원장 사퇴를 굉장히 자주 여러 차례 강하게 그 소위 말하는
자, 강하게 얘기했다. 강하게 비대위원장 나 관두겠다고.
친윤 중진 의원들에게 많이 말했던 것은 제가 직접 들은 분들에게 직접 들어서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자, 별일이 다 있었네요. 총선 기간 중에 비대위원장 사퇴하겠다고 계속해서 한동훈 협박했네요. 야, 대단하네요. 대단해요. 자, 이 세 사람 사이 관계에 대해서 말들이 많아요. 역할극, 역할극을 하는 것이다. 잠시 쇼를 하는 것이다. 이런 얘기도 있고, 결국에는 한 몸이라서 결국에는 같이 갈 거다. 이런, 이런 추측도 있고. 그런데 이번에 그 독대 요구를 받아주지 않았죠. 윤석열이. 또 재독대 요구까지 했죠. 이런 것들을 봐서는 정말로 최악인 것 같아요. 결국에 한동훈이 살 길은 윤석열, 김건희를 밟고 일어나는 방법밖에 없는데, 과거의 범죄 공동체도 여러 행위들이 같이 엮여 있기는 해요. 엮여 있기는 한데, 이번에 김건희 특검법, 윤석열 특검법인 채해병 특검법을 어떻게 처리하는지를 보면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음, 사이가 안 좋기는 진짜 최악인 것 같습니다. 대통령이 전화를 저렇게 확 끊기가 쉽지 않죠. 할 얘기 다 하기도 쉽지 않, 않죠. 이번에 제 생각은 이 윤, 김건희 특검법에서 어, 반란표가 나와서 어, 어, 여덟 표 이상의, 여덟 표 이상의 반란표가 나와서 어, 통과될 수 있겠다라는 희망도 가져봅니다.